안녕하십니까, 베스트메이크입니다. 오늘은 차박스 양쪽 확장형이 새롭게 출시가 돼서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기본적인 구성하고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박스 같은 경우는 기본 박스 형태가 있었고 한쪽 확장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양쪽 확장이 되면서 후면으로 이렇게 뒤로 해서 출입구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타사하고 좀 틀린 게 뭐냐면, 출입구를 만들었을 때 이렇게 센터에 위치를 해서 가구 배치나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어려웠어요. 근데 좀 과감하게 좀 출입구 자체를 한쪽으로 몰았습니다. 왼쪽으로 몰아놓고 지금 이쪽 부분이 좀 살게 됐죠. 그래서 실내를 보시면 정말로 그 사이즈 자체가 가운데 있을 때랑 한쪽으로 치우쳤을 때랑은 구조 자체가 좀 많이 달라요. 자, 한번 안쪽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쪽 확장을 하고 양, 한쪽이 더 되니까 양쪽 확장이 됐죠. 그래서 포터 같은 경우는 삼 인 탑승이긴 하지만 가족이 많으신 분들은 다른 차량을 이, 이용해서 뭐 같이 이동을 하신 상태에서 이렇게 같이 캠핑을 할 수 있는, 뭐 실질적으로 잠, 잠을 잔다고 하면 성인 여섯 명 정도가 충분히 잠을 자고도 남을 정도의 공간을 확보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에 확장되는 부분 하나, 그리고 이쪽 거실 하나, 그리고 반대쪽에 또 이렇게 확장되는 부분을 하나 했고, 높이도 마찬가지로 지금 박스 형태랑 텐트나 모든 구조는 다 똑같아요. 양쪽으로 확장이 되는 부분만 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에는 요트 바닥재를 사용을 했고요. 기본적으로 바닥 보일러가 장착이 됩니다. 전기 보일러가 아닌 온수를 이용한 바닥 보일러가 장착이 되는 거고요. 지금 이쪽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에어컨, 그리고 무시동히터, 그리고 냉장고, 그리고 수전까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여기서 한 가지 바뀌는 부분이 있어요. 이 냉장고를 에이씨가 아닌 디씨 냉장고로 교환을 해드릴 겁니다. 냉동과 냉장이 구분이 되지만 두 개를 다 냉동으로도 쓸 수 있고 냉장으로도 쓸 수 있는 디씨 냉장고를 적용을 해서 드릴 거예요. 에이씨보다는 그래도 뭐 전기 먹는 거 자체가 좀 디씨가 더 유리한 것 같아서 이번에는 한번 디씨 냉장고를 적용해서 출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마찬가지로 수전이 있는데 사각 수전 같은 경우는 좀 쓰다 보니까 좀 제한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뭐 물도 나오는 것도 그렇고 실질적으로 쓰지 않을 때 덮어놓고 쓰기는 한다지만, 그래서 이 수전 자체는 원형으로 바뀔 겁니다. 일반 가정집에서 쓰는 그 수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원형으로 바뀌고 수전까지 해서 장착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쪽 부분에 대해서 좀 강조드릴 수 있는 게, 기본적인 이렇게 세팅을 하고 그 외에 이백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 그리고 인버터, 그리고 백 와트 태양광, 그리고 엠피피티, 그 다음에 시동 충전까지 해서, 시동 충전 같은 경우에는 제원상 육십 암페어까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했던 전기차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들어갔죠. 그리고 가스나 디젤 같은 경우는 알터나 주행 충전 별도 장착을 해야 뭐 그 정도가 들어가진다 이렇게 했는데, 그게 아닌 그렇게 별도의 설치를 하질 않아요, 차에. 그래도 가스나 뭐 디젤 같은 경우도 적어도 한 사십 암페어 정도는 시간당 충전이 되기 때문에 배터리 같은 경우 뭐 노지에서 사용하시면서 에어컨을 가동을 안 한다고 해도 가동을 하셔도 되겠지만 안 한다는 가정하에 보시면 배터리는 뭐 삼백 암페어, 이백 암페어만 해도 겨울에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 정도 용량이 될 겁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는 증설을 얼마든지 할 수 있으세요. 육백, 육백 암페어까지 증설이 가능하니까 상담하시면서 그 부분은 어, 한번 대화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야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태양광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백 와트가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을 최고 오백 와트까지 늘릴 수 있으니까 뭐 거기에 따라서 나는 캠핑장 세팅을 원한다 라고 하시면 다 필요 없겠죠. 그러면 분명한 거는 판매 금액에서 저희가 마이너스 내드릴 수 있어요. 빠지는 금액을 그만큼 빼드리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출고를 받으시면 되고, 나 노지를 가신다 그러면은 태양광하고 시동 충전 그 정도만 해도 충전하는 거는 스트레스 없이 정말 충분하실 겁니다. 한전 충전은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상담을 하시면서 어, 자기한테 맞는, 나에게 맞는 차박스 한번 꾸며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존에 적용했던 랜턴 같은 경우도 어, 사각으로 돼 있던 그 부분을 좀 바꿨어요. 그냥 dimmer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 dimmer 기능을 활용하기 위해서 한번 바꿔봤습니다. 일반 차박스하고는 다르죠. 등 자체가. 구성은 다 똑같아요. 멜라민 가구, 그리고 이제 고무나무 적용이 돼서 디자인 자체도 많이 심플하고 참 깔끔하죠. 이렇게 구성을 했고, 지금 양쪽 확장형이 나왔잖아요. 양쪽 확장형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구월 말까지 해서 다섯 대 정도를 한정으로 해서 저희가 천육백팔십만 원에 지금 말씀드린 배터리, 인버터, 태양광, 시동 충전, 지금 수전, 냉장고, 전자레인지, 히터 모든 거 다 포함해서 천육백팔십만 원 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대만 한정해서 할 거고요. 지금 제가 볼 때 양쪽 확장 같은 경우에는 일반 노지 세팅보다는 캠핑장을 다니시는 분들한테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가족이 많고 캠핑을 다니시는 분들 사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박스 일반 트레일러나 아니면 뭐 그런 모델보다 뭐 불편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뒤지지 않아요. 어, 내용 구성도 그렇고 실내 사이즈도 그렇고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실질적인 어, 샘플은 대전 베스트메이크에 오시면 볼 수 있으시니까요. 어, 주말 언제든지 오시면 되고 매주 월요일만 휴무입니다. 오시기 전에 전화 한번 주시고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뒷문 출입구 같은 경우에는 단점이 있었어요. 비가 오거나 그럴 때 꼭 신발이 갖고 들어간다든지 젖는다든지 해서 어 그래서 뒷문을 좀 선호를 하지 않았던 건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번 저희 베스트메이크에서 어닝을 크게 제작했습니다. 이렇게 어닝을 제작을 해서 일 미터 정도가 나와요, 앞으로. 그래서 신발이 젖지 않는 그렇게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일 미터 정도이기 때문에 바람 불어도 뭐 접어놔, 접어놓거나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이쪽 바디에 잘 고정시켜갖고 저희가 브라켓 달아가지고 고정까지 할 수 있게끔 다 해드리니까 이렇게 일 미터 정도이기 때문에 짧게 비바람이 치더라도 그냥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냥 비가 와도 신발이 젖지 않는 처마가 생겼다는 걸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이 부분은 저희가 고정식 변기를 한번 적용을 해보려고 만들어 놨었는데, 고정식 변기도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새롭게 준비하는 것들도 있으니까 이번 듀얼 폴딩 보시고, 그리고 팔월 십오일 이후에 또 오시면 새로운 모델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한번 오셔가지고 상담도 받아보시고 실질적으로 차박스도 한번 구경도 하시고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차박스 양쪽 확장형을 안내를 해드렸고요. 실질적으로 오셔가지고 사이즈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인 박스 형태에서 한쪽 확장을 했을 때만 해도 상당히 큰 사이즈였는데 양쪽으로 확장을 했기 때문에 엄청난 사이즈가 됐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백 암페어 인산철, 인버터, 태양광 백 와트, 그리고 어, 엠피피티까지 전부 다 시동충전까지 해서 전부 다 이제 세팅이 된 상태로 공급을 할 거기 때문에 한번 오셔가지고서 선착순 다섯 대 한정적으로 할 거기 때문에 상담 받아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베스트메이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